안녕하세요. <laughs> 좀 생각지도 못한 주제. 사람을 거르는 법. 사람을 거르는 법. 그리고 두 번째, 나를 시기 질투하는 법을 하는 사람을 알아보는 법 등등 인간관계에 대해서 찍어보려고 합니다. 재미없는 이런 원방향 촬영이지만 그래도 끝까지, 만약에 아, 나 진짜 너무 인간관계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 분, 그리고 누군가 날 배신했어, 너무 마음이 아파, 나 뒤통수를 당했어, 이런 분들 끝까지 봐주세요. <laughs> 제가 이렇게 쿨하게 웃는 이유는 이제 도가 해탈이 됐달까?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웃고 있답니다. 왜냐면 돌도 처음 부딪힐 때는 안 깨지지만 여러 번 부딪히면 조각조각이 나잖아요. 저도 또한 그렇습니다. 제 마음이 처음에는 사람들한테 상처받았을 때는 퉁 하고 부딪혀서 아프고 깨지지가 않았습니다. 근데 여러 번 여러 번 부딪히고 나니까 그래, 별거 아니네, 이렇게 생각이 들게 됐어요. 그리고 그 문제점은 바로 내 자신이 이런 말 하면 될지 모르겠지만 남들이 나를 부러워하는 존재구나, 나를 질투를 하는구나. 왜냐면요, 사람이 사람을 싫어하는 이유는 미움이에요. 근데 그 미움의 시작은 시기와 질투에서 비롯이 됩니다. 시기와 질투는 왜 생길까? 아, 저 사람이 나보다 잘나 보여. 저 사람이 나보다 예뻐 보여. 저 사람이 나보다 가진 게 많아 보여. 거기서 나오는 치졸한 감정부터 시작이 돼요. 아, 근데 그 마음을 사람이 내 인생 살기도 바쁘고, 만약에 예를 들어 자존감이 높은 사람이라 칩시다. 내가 너무 나 살기 바빠. 근데 남이 너무 이쁘고 남이 너무 잘 됐어. 남이 너무 부자야. 그 신경 쓸 시간이 있을까요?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저는 남을 신경 쓸 시간이 없습니다. 가히 제가 자존감이 높다고 말씀드릴게요. 원래는 굉장히 낮았어요. 배신당하면 한 2주는 밥을 못 먹었어요. 근데 이제는 하루 울고 말아요. 솔직히 가만히 있는 사람은 좀 무섭긴 하죠. 왜냐? 배신당했는데 나 괜찮아. 이건 좀 무섭지 않아요? <laughs> 전 소울이 있는 사람이니까. 그래도 내가 한때 좋아했고 정말 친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나를 배신했는데 눈물은 나죠. 근데 하루 울고 말아요. 왜냐면 너무나 말도 안 되는 막장 드라마 스토리를 쓰면서 나를 깎아내리는 거죠. 정말 나쁜 짓이에요. 저는 살면서 그래도 그런 짓은 안 해본 것 같아요. 다행히도. 그래서 이렇게 만약 언제 죽을지 모를 인생이지만 후회 없을 것 같아요. 난 그렇게 남을 그렇게 처음부터 시기 질투를 하지 않거든요. 왜냐면 저는 지금 이렇게 생각해요. 나보다 가진 경우 얼마나 많은데요. 얼마나 많고 나보다 예쁜 사람 얼마나 많은데요. 그리고 나보다 잘난 사람 얼마나 많은데요. 근데 일일이 어떻게 그런 사람을 다 신경 써요. 그렇지 않아요? 너무 피곤하잖아. 요. 아니 지금 나는 정말 아이들 가르치기도 바쁘고 진짜 연애를 어떻게 연애할 시간도 없어. 근데 일일이 어떻게 다 신경 씁니까? 나보다 잘난 사람들을. 그러려니. 그런가 보다. 아, 부자구나. 잘났구나. 알았어. 그런 게 굉장히 어렵나 봐요. 아마 오늘 영상은 자막 없앨게요. 말이 길어서 제가 또 초보잖아요. 핸드폰으로 <laughs> 편집하는데 못하겠어요. 봐주세요. 그냥 만약에 저를 구독하고 있는 저의 지인들, 그리고 제 제자들, 그리고 우연히 구독하신 분들 중에 정말 배신을 당했다, 사람이 무섭다 하시는 분들만 그냥 보세요. 네. 제가 유튜브를 돈 벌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냥 상처받는 지인들이 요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거를 잠깐 제 인스타그램에 올렸는데 많이 그런가 봐요. 근데 나쁜 사람들은 벌받게 돼 있어요. 그리고 남자든 여자든 자기가 못 가진 것에 대한 것에 욕을 해요. 깎아내려야지 내 속이 편한 거지. 저 사람은 무조건 나보다 못난 사람이야. 얘는 무조건 하자가 있어. 얘는 정말 잘난 것이 없는 거야. 분명히 그래. 이러면서. 그러면 사람을 미워하기 시작하죠. 정말 너무 사람으로 태어나서 같은 사람을 미워하고 시기 질투한다는 것 자체가 아, 너무 싫어요. 그냥 싫으면 보지를 마세요. 싫으면 욕하지 마세요. 그냥 떠나가세요. 왜 말을 지어내고 왜 굳이 정확한 근거와 사실도 없는 이야기들을 늘어놓으며 깎아내고 소문내고 악한 사람 왜 데려하십니까? 그쵸? 그러면 잠이 잘 오나요? 등골이 오싹할 것 같아, 나 같으면. 저라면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나가진 않으니까. 근데요, 한번 사람으로 사는 인생 착하게 삽시다. 그리고 정말 그 사람이 미워. 난 진짜 죽일 듯이 미워. 그럼 스쳐가세요. 스쳐가지 않고 정차해서 그 사람을 때리고 욕하고 그래야 속이 시원하다면 거울 한번 보세요. 내 자신이 지금 어떤 모습인지. 정말 나약한 영혼이구나. 남을 비판해서 내가 올라가야만 나는 설 수 있는 <laughs> 그런 사람이구나. 왜 부모님이 정말 사랑스럽고 귀하게 키워주셨는데 왜 그렇게 살아요? 저는 정말 최근에도 큰일이 있었거든요. 이걸 보고 있겠죠? 근데 굳이 말은 안 할게요. 근데 없는 말 지어내는 거, 있지도 않은 사실, 허구, 유언비어, 그건 정말 잘못된 겁니다. 저 또한 그 사람이 그렇다고 해서 똑같이 행동은 했지만 왜 그랬는지 아세요? 이런 말 해요. 야, 누가 너 싫어하면 그냥 무시해. 지나가. 왜 똑같은 사람 되려고 해? 근데 한번 당해보십시오. 내가 칼을 맞고 있는데, 내 몸에서 피가 나는데 어떻게 가만히 칼을 찌르고만 있을까요? 똑같이 해줘서 그 사람도 알아야죠. 전 그래서 후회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릴 건 사촌 간에 땅을 사도, 사촌이 땅을 사도 배가 아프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속담이 있을 정도로 정말 가장 친한 친구일수록 질투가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지 마세요. <laughs> 너무, 너무 세나? 그냥 내가 자랑을 해도 내가 기쁜 일이 있어. 기쁜 일이 있잖아. 자랑이 굳이 아니어도. 기쁜 일을 나 요즘 기뻐 축하해줘 이랬는데 썩소 막 어? 아! 막 이러면서 아 그래 축하해. 막 축하하지 않은데 막 속으로는 <gasps> 막 무서워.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제가 일부러 정말 친하다고 생각한 사람한테 저의 요즘 얘기들을 했어요. 제가 요즘 행복합니다. 왜요? 저도 행복할 수 있죠? 여러분도 행복할 수 있고 저도 계속 행복하지 않았어요. 행복하다는 말 되게 오랜만에 해봐요. 사람을 보이는 걸로 판단하지 마세요. 근데 그 얘기를 했어요. 저의 기쁜 소식에 대해서. 그랬더니 굉장히 싫어하고 질투하고 그러면서 결국엔 가면을 벗게 돼 있더라고요. 사람이란. 너무 저는 근데 제가 이제 아이들을 가르치잖아요. 제가 가르치는 아이들이나 모든 절대 그렇게 악하게 가르치고 싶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해탈의 경지에 이르렀어요. 제가 잘나지 않아도 정말 진짜 힘든 사람이야. 진짜 인생 자체가 힘든 사람이어도 그 사람들은 <laughs> 욕을 할 사람들이에요. 어떻게든 깎아내고. 그러니까 돈이 있든 없든 그래도 욕을 하고, 이쁘든 못생겼든 욕을 하고, 깎아 보지도 않은 것들을 사실인 양 얘기하고 이간질하고. 저는 그런 세상에서 내가 살고 있다는 게 가끔은 정말 정내미가 떨어질 때가 있어요. 그냥 싫으면 보지 마세요. 저 되게 싫어하는 사람들 한 이제 10명 안에는 있죠? 있겠죠? 근데요, 관심 없어요. 절대. 찾아보지도 않아요. 왜? 궁금하지 않으니까. 너무 싫어. 내가 왜 그 사람들의 소식을 알아야 돼. 그쵸? 나보다 더 잘날 수도 있고 못날 수도 있고 잘 살 수도 있고 그런가 보다 하세요. 뭘 그렇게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런 미워하는 마음에서 막 독을 품고, 그리고 난 이 여자랑 사귀고 싶었어. 근데 못 사귀었어. 그러면 인연이 아닌가 보다 해야지 왜 그 여자를 또 깎아내립니까? 남자분들이 아니라 어떤 남자분들. <laughs> 그런 남자가 또 있더라고요. 자기랑 인연이 안 됐어.
그러니까 그 여자를 깎아내리기 시작하는 거죠, 남들한테. 그 여자, 근데 또 나쁜 게 뭔지 아세요? 남 욕을 한다고 그 욕을 그대로 믿고 또 그렇게 하는 것도 정말 두 번째 큰 죄예요. 그냥 내 자신을 사랑하세요. 남들 필요 없어. 내 자신. 내 자신이 제일 중요해요. 누가 인생을 살아줘요, 내 인생을. 내 인생은 정말 소중한 거예요. 다신 안 와요. 한 살 한 살 다시 돌아올까요? 그냥 착하게, 예쁘게. 나 정말 예쁘게 잘 살았다라고 할 만큼 남을 미워하지 말고, 시기하지 말고, 배 아파하지 말고, 부러워하지 말고. 너는 너, 나는 나. 그렇게. 저 또한 사람, 그렇지. 뭐, 그거 한도 끝도 없어요. 정말. 기가 막힌 일도 있고, 황당하고, 어이없고, 실수를 한 적도 있고, 엊그제? <laughs> 근데 만약에 주변 친구들이 이래. 쟤랑 놀지 마. 가까이 하지 마. 근데 그것도 무시하지 마세요. 내가 사랑에 빠졌을 때는, 내가 이미 이 사람한테 감정을 줬을 때는 안 보여. 남의 말이 안 들려. 내 판단이 확실해. 근데 또 뒤통수 당해보면 그제서야 또 후회하죠? 바로 저 같은 사람. <laughs> 제 친한 동생이 이러더라고요. 3번 당하면 바보래. 전 3번 넘게 당했거든요. 이제 5번째. 착해서 그래요. 정이 많고. 근데 착해서 좋을 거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이기적으로 내 자신만 바라보면 살아야 될 것 같아요. 세상엔 좋은 사람보다 나쁜 사람들이 더 많은 것 같고요. 나쁜 사람들이 많을수록 더 내가 강해져야 돼요. 더 내가 내 자신을. 세상엔 부자가 얼마나 많은데요. 진짜. 그리고 부자인데 부자인 척 안 하고 사는 사람도 많을 거고요. 가난한데 부자인 척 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근데 만약에 그게 반대일 시 뭐가 더 질투가 날까요? 있는 사람이 더 질투가 나겠죠? 알고 보니 쟤가 부자였어. 와, 짜증나. 왜 그래요?
왜 그럴까요? 왜 자기 자신을 그렇게 자존감이 없을까요? 그러니까 그 여자의 얼굴을 따라하고, 제 한 사람 중에 한 두세 명 정도 제 외모를 따라 하려고 하고, 이렇게 요즘 다 하잖아요? 그러면 나도 할래. 항상 제가 하면 따라하고, 그리고 무서운 거 맨날, 맨날 들어와. 내 인스타그램 맨날 들어와. 출석 찍어. 염탐만 해. 그런 사람 너무 무서워 나. 그냥. 그리고 제 항상 그래요. 저는 불쌍하다고 생각해요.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사람 때문에 상처받으신 분들 있죠? 배신당하거나 악플 등등. 맞아요. 상처받을 수 있어요. 저 또한 나약한 영혼, 나약한 인간, 사람이기 때문에. 근데 그런 사람도 하는 말 다 가짜잖아요. 가짜. 진짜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슬퍼할 필요 없어요. 당연히 비수에 꽂혔지. 우선 칼은 맞았으니까 아프지. 근데 그냥 너 정말 나를 부러워하는구나. 너 정말 나를 시기 질투했구나. 그래, 불쌍한 영혼아, 잘 가라. 이렇게 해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좋은 게 아니라 좋은 거고, 저는 아직도 제 부모님을 너무 사랑하고요. 가족을 너무 사랑하고요. 제 친구들을 너무 사랑해요. 제 친구들 또한 저를 너무 사랑하고요. 제 가족들도 저를 너무 사랑하고요. 제 제자들도 너무 저를 사랑해주고, 제 학부모님들도 저를 너무 믿어주시고, 그래서 저는 너무 행복합니다. 행복해요. 저 행복하다고요. <laughs> 이래도 시기질투 하실 거예요? <laughs> 우선 깎아내릴 만큼 한번 깎아내봐. 난 무섭지 않아. 왜냐? 난 그렇게 산 적이 없거든. 내가 당당해. 라고 저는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 또한 그렇게 나를 깎아내는 사람이 있고 내가 하지 않은 행동을 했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을 경우에 뭐래 하고 절대 상종하지 마세요. 피곤해, 피곤해. 정말. 제가 진짜 요즘 정말 피곤하거든요. 아니, 내 친구가 로또 당첨돼도 저는 와, 사랑한다, 행복해라, 야, 밥 한번 사라 이러고 끝. 아니야, 밥도 사지 말라 그래. 그냥 잘 살아, 잘 살아, 예, 축하해 해줄 것 같아.
얼마나 쿨하고 얼마나 멋져? 얼마나 이게 진정한 남자냐? 근데 로또 당첨됐어. 아, 진짜 짜증나. 아, 내가 됐어야 됐는데. 이런 마음 어떻게 하면 생겨? 저 좀 가르쳐주세요. <laughs> Oh my god. 난 절대 하지 않아. 아, 피곤해. 남 미워하면 피곤해요. 그리고 남 미워하면요, 찌질한 거야, 찌질한 거. 어? 피해준 거 없잖아요. 굳이 자기고. 그게 다 시기 질투예요. 알겠어요? 사람에 대한 미움은 시기 질투 하지 마세요. 아셨습니까? 그리고 사람에 대해서 상처받으실 경우 무시해, 무시해. 아우, 막, 아, 똥이 묻어서 더럽나? 묻기 싫어서 피하지? 그냥 무시해. 근데 무시해도 안 될 경우가 있어. 제가 그랬거든요, 최근에. 그럴 땐 싸워. 싸워요. 왜냐? 아닌 걸 맞다고 하는 수도 없고, 아닌 거를 계속 듣고 있을 수는 없잖아. 억울하잖아. 싸우세요. 내 싸우면 같은 사람 되잖아 하는데, 아닌 거를 왜 듣고만 있어? 바보야? 아닌 걸 아니란 거 말해야지. 그렇지 않아요? 난 너무 떳떳하게 살았는데, 난 너무나 이런 사람인데 내가 왜? 저는 싸웠습니다. 너무 싸웠고 차단했어요. 모든 걸. 그렇게 하셔야 돼요. 할 말은 하고, 그리고 아닌 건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왜냐? 내가 떳떳하니까. 그리고 본 적이 실수로 영상이 끊겼으면 죄송합니다. <gasps> 지금 보세요. 밖에 밝아오고 있어요. 이제 자야겠어요. 그래서 이 영상은 굳이 구구절절 편집까지는 하기 싫습니다. 그냥 부디 정말 억울하게 사람한테 유언비어, 허위, 이런 말도 안 되는 말들에 상처받으신 분들, 그리고 주변에서 너무 잘나서 시기질투 너무 많이 해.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 그런 분들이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보세요. 남을 미워하는 순간 내가 지는 거고요. 남을 부러워하는 순간 아, 내가 걔보다 안 되는 사람이구나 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자존감의 차이입니다. 저 정말 자존감 낮았어요. 정말. 진짜 남자친구들과 헤어질 때마다 제가 차놓고도 제가 힘들어하는 스타일이었고, 또 우정도 똑같죠. 사회생활에서도 그렇고. 근데 이만큼의 경지에 다다랐어요. 왜 그랬겠어요? 자존감이 높아졌어요. 제 사랑하는 일을 하면서.
그래서 부모님한테 감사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교육시켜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더 착한 인간으로 살게끔 도와주시고 어떤 그런 아무튼 제 친구들 중에도 연예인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너무 마음이 아파요. 근데 또 마음이 아픈 건 비연예인인데 연예인 같은 삶을 사는 사람들. 주변에서 이제 부러워하고 시기 질투하고 깎아내리고 유언비어 만들고 소설을 쓰고 막장 드라마 쓰고 막 왜 그렇게 살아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나이가 40이 다 돼가는 사람들이. 그쵸? 어른이 돼도 어린이들보다 못한 어른들이 많아요. 그렇게 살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부디 그런 분들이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자기 자신을 사랑하세요. 저 또한 제 자신을 사랑하는 게, 남을 사랑하는 건 굉장히 쉬워요. 남자친구, 가족, 친구. 근데요, 제 자신을 사랑하는 것만큼 어려운 건 없더라고요. 아니, 어렵더라고요. 나를 더 사랑해줘야 될 것 같아요. 나를. 종교를 다 떠나서 love yourself. 내 자신을 사랑해주세요. 그러면 나보다 잘난 사람을 봐도, 나보다 좋은 집을 살아도, 나보다 막 몇 수십억의 집을 샀다고 해도 찔리는 사람 있죠? 그래도 괜찮아요. 시기 질투 생기지 않아요. 저는 가끔 시기 질투란 마음이 치졸하게 생길 때, 아니 생긴 적이 없어서 어떻게 표현할지 모르겠어. 근데 남이 나를 그게 시기 질투한 걸 느낄 때 안 만나요. 무서워. 그리고 걔가 나를 미워하는 표정이 보여. 나를 시기하는 표정이 보여. 같이 마주하기가 힘든 거죠. 차라리 내가 없어져 주는 거지. 걔도 내가 날 안 보는 게 좋고. 그냥 이렇게 그냥 사는 거예요. 안 보면 그만이에요. 왜 말을 지어내고 미워하고 헐뜯고. 초등학생도 그렇지 않아요. 제가 초등학생을 가르치고 있지 않습니까? 40 다 되는, 또 50 다 되는, 60 다 되는, 70 다 되는 어른분들.
제가 봤을 때 30 돼가는 분들은 어리세요. 그래서 어리니까 치고받고 어떻게든 계속 이렇게 깎아 나가면서 성장해 가는 거고, 40, 35, 45. <laughs> 그리고 오늘 오랜만에 좋은 저의 사람을 만나서 너무 기뻤어요. 정말 서로 각자 사느라 3, 4년을 못 본 것 같은데 여전히 서로를 응원하고 축하해주고 그래서 저 너무 오늘 기쁩니다. 그리고 또 좋은 일이 있어요. 그거는 다음 그림그램 영상에서 보여드릴게요. <laughs> 그럼 우선은 이제 저는 이제 또 자야 될 것 같아서 오늘 편집 없는 그냥 영상 올리는 거 <laughs> 너무 죄송합니다. 근데 저 같은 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꼭 이 영상을 보고 힘내셨으면 좋겠어요. 나약해질 수 있죠. 사람이니까. 실수도 할 수 있고. 근데 너무 그냥 내 자신을 사랑해주세요. 예뻐해주고. 누가 날 미워했어. 나 괜찮아, 괜찮아. 넌 안 그랬잖아. 너 그런 사람이 아니잖아. 내가 알아, 내가 알아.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그 누구도 내 마음 알아준 사람 없어요. 가족도. 피가 섞였다 해도 내 마음 몰라요. 내 마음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은 제 자신이거든요. 나만큼 나를 위로해줄 사람도 없어요. 남한테 힘들다고 백날 얘기해봤자 그냥 힘내 해줄 뿐 다 알지 못해요. 그 사람들도 힘들어요. 너무 막 찡찡대봐야 필요 없다고요. 다 제가 겪어보고 해봤고 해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정말 제가 유튜브를 채널이 생겼다는 것 자체로 놀라워요. 그럼 이제 저는 자보겠습니다. 다음 주말엔, 아, 이번 주말에는 제가 이제 제 작품 그리고 완성하는 것까지 한번 노력해서 찍어볼게요. 그리고 제가 근데 이제 그 배우 우리 정지연님 채널에서 저를 보시고 와주신 분이 있더라고요. 장문으로 길게 남겨주신 분이 있었는데, 저는 이제 비연예인이고 유명하지 않게 살아와서 그런 거를 보면은 왈칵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사실 옛날에 모델을 이렇게 있었는데 <laughs> 그때도 제 남자 팬분, 여자 팬분이 딱 두 명 계셨거든요. 두 분. 근데 아직도 기억하고 아직도 감사해요. 아직도 기억하고 있어요. 왜냐면 소중하니까. 감사하고.
그 주연님 팬 저 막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고 해주신 거 너무 감사해요. 그 배우의 그 팬인가? <laughs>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게요. 여러분도 열심히 따뜻하게, 행복하게, 건강하게 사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aughs>